안녕하세요. 책보자 스위밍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허변에 놓치면 호구되는 최소한의 법률 상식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 년 출간된 허변에 모르면 호구되는 최소한의 법률 상식의 후속작인데요. 제목이 정말 비슷하네요. 최근 법령에 맞게 자료를 수정하고 최신 판례 내용을 대폭 보강해서 이번 책을 냈다고 합니다. 요즘엔 정말 법을 제대로 모르면 호구되는 세상 같아요. 권리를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데도 모르면 그냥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책을 읽다 보니 저도 아, 그때 이렇게 했어야 하는데 하면서 아쉬운 마음이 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각 섹션의 제목들을 보니 이거 잘 알아두면 도움 되겠는데? 생각되는 부분이 많죠? 그럼 책 내용 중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층간소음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아파트에 거주하는 사람이라면 층간소음 문제로 어려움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 없죠? 저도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아랫집으로부터 여러 번 쪽지를 받았었는데요. 직접 대화를 하거나 관리실 혹은 입주자 대표회의를 통해 해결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중앙공동주택관리 분쟁조정위원회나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 분쟁조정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한데요. 기관 사이트에 들어가서 온라인 신청을 하거나 관련 내용을 우편으로 보내거나 직접 방문해도 됩니다. 신청을 하면 조정 절차가 개시되고 상대방에게 층간소음과 관련된 답변 요청서가 전달되어 양 당사자의 의견 제출 후에는 현장 조사 등을 통해 층간소음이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지, 발생한다면 어느 정도인지를 조사합니다. 이를 근거로 당사자 간 합의 절차를 진행하고 합의에 이르면 사건이 종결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조정 절차가 진행됩니다. 조정안을 지키지 않을 경우 이행강제금이 부과되는데요. 결정 내용을 이행하지 않을 시 법원은 집행문을 부여해 강제 집행이 가능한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소위 말하는 빨간 딱지가 집에 붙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절차가 굉장히 복잡해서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 같죠? 하지만 분쟁 조정 신청 수수료 일만 원으로 누구나 분쟁 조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수수료가 이렇게 저렴하다니 층간소음 문제로 끙끙 속앓이를 하고 계시다면 서비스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중 주차된 차를 밀어서 사고가 나면 누구 책임일까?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주차 공간이 부족해 이중 주차가 생활화되어 있는데요. 아침에 출근해야 하는데 하필이면 시간이 없을 때 제 차 앞을 테트리스처럼 차들이 막고 있으면 참 난감하더라고요. 이때 이중 주차된 차를 밀다가 차끼리 부딪히는 사고가 나면 책임 소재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당연히 차를 민 사람이 책임을 져야지 라고 생각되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중 주차되어 있는 차를 밀다 사고가 나면 차주와 민 사람이 공동으로 책임을 집니다.
물론 책임 비율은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평지에 이중 주차된 차를 밀다가 사고가 발생하면 대략 차주가 이십 퍼센트, 민 사람이 팔십 퍼센트의 책임을 집니다. 예외적으로 경사지에 이중 주차를 했는데 차주가 버팀목 등 안전장치를 해놓지 않았다거나 비스듬하게 주차를 해놓아 모서리 부분이 범퍼에 닿아 손해가 심각하다면 과실 비율이 달라질 수는 있다고 해요. 이중 주차를 꼭 해야만 할 때는 반드시 반듯하게 주차를 하도록 해야겠어요. 주차장 넓은 아파트 부럽습니다. 저작권 침해에 주의하자. 한 이 년 전쯤에 황당한 경험을 했습니다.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판매하던 업체로부터 근무하는 학교에 전화가 왔는데요. 제가 이 학교에 근무하기도 전인 이천십칠 년도에 학교 학생회 측에서 만든 축제 포스터에 본인이 저작권을 갖고 있는 폰트가 쓰였으니 라이선스를 구입했다는 증명서를 제출하라는 내용이었어요. 문제는 포스터를 만들었을 그 친구는 이미 졸업을 한 상태이고 누구인지도 몰라 해당 내용을 증명할 방법이 없었죠. 아마도 개인이 라이선스를 구매했을 것 같지는 않고 떠도는 폰트를 그대로 사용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포스터를 제작한 학생은 더 이상 이 학교에 속해 있지 않아 우리와 무관하다는 입장을 내비쳤으나 어쨌든 이 학교 학생회의 이름으로 에스엔에스에 폰트가 사용되었으니 학교 측에서 책임을 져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법적 소송을 제기한다고 했습니다. 폰트를 지금이라도 구매를 하면 넘어간다고 하는데 폰트 구입 비용이 거의 백만 원 정도 했습니다. 결국 학교 측에서 울며 겨자 먹기로 폰트를 구매했는데요. 찾아보니 이런 식으로 이미지나 폰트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인터넷에 퍼뜨린 다음 불법 이용자가 충분히 많아지면 고소하는 수법을 쓰는 곳이 많더라고요. 저작권 정말 조심해야겠습니다. 소비자에게 불리한 약관은 무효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태그 제거 시 환불 불가라는 규정을 고지한 옷을 샀는데 실수로 태그를 떼어버렸다면 환불이 안 되는 걸까요? 아니라고 합니다. 저도 여태까지 태그를 떼어버리면 환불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요. 오프라인 매장의 경우는 직접 옷을 보고 고를 수 있으니 환불이 어려울 수 있지만 온라인 쇼핑몰의 경우에는 소비자가 옷을 제대로 살펴볼 수 없어 하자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태그를 떼어버렸다 하더라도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순히 태그를 제거했다고 옷의 가치가 하락하지는 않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 책에는 이렇게 잘 못 알고 있으면 호구 잡힐 만한 내용이 많더라고요. 주변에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상황을 예로 들어 설명해 주니까 너무 명쾌하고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듯해서 아주 시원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